부동산 정보를 확실하게 전달해드리는 부정확 채널입니다. 최고가에서 하락률 몇 퍼센트 이런 자료는 별로 큰 의미는 없으니 재미로만 봐주세요. 매매가의 경우 2017년 이후 최저가 대비 현재 매매가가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시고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세가의 경우 2년 내 최고가 대비 현재 전세가가 어느 정도인지 파악하시고 역전세 상황을 아는데 도움되셨으면 합니다. 그럼 관련 정보 빠르게 갑니다. 첫 번째, 경기도 의왕시 향후 입주 물량은 4,833세대입니다. 두 번째, 미분양은 2022년 12월 기준 350세대입니다. 세 번째, 주간 가격 변동률로 2023년 2월 13일 기준 매매 마이너스 0.57%, 전세 마이너스 0.57%입니다. 하락률 10위, 경기도 의왕시 내손동 반도보라 빌리지 2단지 아파트입니다. 총 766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02년 6월 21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8억 4천만 원이었고 최저가는 5억 7천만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32.1%입니다. 하지만 최근 6년 내 최저가인 2017년 3월 4억 4,300만 원 대비 약 29% 상승한 상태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2년 7월 최고가 6억 3,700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4억 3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9위, 경기도 의왕시 오전동 대명 구름채 아파트입니다. 총 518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04년 12월 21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7억 3천만 원이었고 최저가는 4억 9천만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32.8%입니다. 하지만 최근 6년 내 최저가인 2017년 6월 3억 5천만 원 대비 약 40% 상승한 상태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1년 9월 최고가 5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3억 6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8위, 경기도 의왕시 포일동 인덕원 대우 푸른마을 2차 아파트입니다. 총 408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01년 4월 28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9억 4천만 원이었고 최저가는 6억 1,500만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34.5%입니다. 하지만 최근 6년 내 최저가인 2017년 1월 4억 2,400만 원 대비 약 45% 상승한 상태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1년 9월 최고가 6억 500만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4억 1천만원입니다. 하락률 7위 경기도 의왕시 내손동 의왕 내손 이편한 세상 아파트입니다. 총 2422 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2년 10월 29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12억 5천만 원이었고 최저가는 7억 7천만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38.4%입니다. 하지만 최근 6년 내 최저가인 2017년 5월 5억 원 대비 약 54% 상승한 상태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2년 10월 최고가 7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5억 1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6위 경기도 의왕시 학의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1단지 아파트입니다. 총 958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9년 3월 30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12억 8,500만 원이었고 최저가는 8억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37.7%입니다. 하지만 최근 6년 내 최저가인 2020년 6월 7억 8천만 원 대비 약 3% 상승한 상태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1년 8월 최고가 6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4억 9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5위 경기도 의왕시 포일동 위부 호수마을 1단지 아파트입니다. 총 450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09년 7월 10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10억 5천만 원이었고 최저가는 6억 5천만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38%입니다. 하지만 최근 6년 내 최저가인 2017년 4월 4억 6천만 원 대비 약 41% 상승한 상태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1년 7월 최고가 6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4억 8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4위 경기도 의왕시 학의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2단지 아파트입니다. 총 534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9년 3월 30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11억 7천만 원이었고 최저가는 7억 1천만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39.3%입니다.
하지만 최근 6년 내 최저가인 2019년 5월 5억 8,270만원 대비 약 22% 상승한 상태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1년 6월 최고가 6억 4천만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5억 1천만원입니다. 하락률 3위 경기도 의왕시 포일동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아파트입니다. 총 1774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9년 11월 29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16억 3천만 원이었고 최저가는 9억 6,690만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40.6%입니다. 최근 중개거래 가격인 9억 6,690만 원은 6년 내 가격 중 최저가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1년 6월 최고가 9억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6억 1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2위 경기도 의왕시 포일동 인덕원 3호 아파트입니다. 총 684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1991년 4월 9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12억 원이었고 최저가는 6억 9천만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42.5%입니다. 하지만 최근 6년 내 최저가인 2017년 1월 4억 800만 원 대비 약 69% 상승한 상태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1년 5월 최고가 8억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3억 7천만 원입니다. 하락률 1위 경기도 의왕시 학의동 의왕 백운 해링턴 플레이스 5단지 아파트입니다. 총 586세대로 사용 승인일은 2019년 3월 30일입니다. 매매는 전용 84제곱으로 최고가는 12억 5천만 원이었고 최저가는 6억 7천만 원에 중개거래되었으며 하락률은 마이너스 46.4%입니다. 하지만 최근 6년 내 최저가인 2019년 7월 6억 2,500만 원 대비 약 7% 상승한 상태입니다. 전세는 전용 84제곱으로 2021년 10월 최고가 7억 원에 거래되었으며 현재 동일 타입 전세 매물 평균은 4억 9천만 원입니다.